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반가워 인사를 해봐요. 빙글빙글 짝짝 찬양을 먹어요. 예쁜 마음 모아 예쁜 마음 모아 말씀을 먹어요. 말씀을 먹어요. 쑥쑥 쑥쑥 무럭무럭 멋지게 자라요. 아침 일찍 일어나 햇살과 인사해. 치카치카 쓱쓱 아푸아푸 세수해. 예쁜 옷을 입고 예쁜 옷을 입고 주님을 만나요. 주님을 만나요. 랄라 랄라 멋지게 예수님 만나러 가요. 예수님 만나러 가요.
굴리자 굴리자 돌을 굴리자 우리 예수님 살아나셨다. 굴리자 굴리자 돌을 굴리자 우리 예수님 살아나셨다.
달리자 달리자 갈릴리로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자. 달리자 달리자 갈릴리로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자.
예수님처럼 사랑할래요. 온 세상 만물을 돌보시듯이 예수님처럼 생각할래요. 어려운 친구를 도와줄래요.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 예수님의 사랑 필요하지요. 나도 나도 예수님 사랑 이웃과 나누며 사랑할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할래요. 온 세상 만물을 돌보시듯이 예수님처럼 생각할래요. 어려운 친구를 도와줄래요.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 예수님의 사랑 필요하지요. 나도 나도 예수님 사랑 이웃과 나누며 사랑할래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다시 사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눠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기뻐 찬양 드려요. 다시 오신 예수님 소리 높여 찬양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예수님이 내 맘에 찾아오신 그날을 나는 기억할래요. 부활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나의 예수님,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꼭 안아줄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시 사신 주님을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삶을 살아가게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기쁜 소식을 아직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용기를 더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누가복음 24장 5절에서 6절 말씀. 아멘. 다시 살아나셨어요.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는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하지만 무덤 안은 텅 비어 있었고 여인들은 깜짝 놀라 서로의 얼굴만 바라보았지요. 그때 빛나는 옷을 입은 두 사람이 여인들 곁에 나타났어요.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들은 여인들에게 다시 말했어요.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하리라.
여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났어요. 예수님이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알게 된 여인들은 한달음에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인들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지만 슬픔에 빠져있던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했어요. 베드로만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가 세마포가 놓여진 빈 무덤을 보고 놀랍게 여겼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며 남녀노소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당시 사회에서는 매우 특별한 가르침이었지요. 사회적으로 힘이 없고 약한 존재였던 여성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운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예수님을 따랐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안식 후 첫날 용기 있는 여인들이 이른 아침부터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요. 혹시 자신들에게 있을지도 모를 위험쯤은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으로 말이에요. 그런데 이 용기 있고 믿음 좋은 여인들도 생각하지 못한 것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가르쳐 주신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죽음 후에 있을 부활에 대해서도 알려주셨거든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이에요. 예수님의 무덤에서 여인들이 발견한 것은 비어있는 무덤이었어요. 여인들은 빈 무덤에서 만난 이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 보라는 이야기를 듣고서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알아챘지요. 그리고 벅찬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는 첫 증인이 되었어요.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한 주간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봐요. 부활의 참 기쁨을 누리면서 말이에요. 사랑의 하나님, 다시 사신 주님을 찬양해요. 부활의 첫 증인이 된 여인들처럼 우리도 다시 사신 주님을 전하며 말씀대로 살길 원해요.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를 축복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너를 축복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